어, 호날두요.
I would say Ronaldo.
우리 형 날두 형 보러 왔는데
저는 네. <laughs> 예.
그 호날두가 와가지고 너무 기대돼요.
저는 이제 이동국, 박주영 우리 이제 한국 선수들 응원하러 왔습니다.
아 진짜 아, 꿈에 그리, 꿈에 그리던 선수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요. 어, 기대돼요.
아 뭐 계속 맨날 에프씨 서울 응원하러 왔는데요. 오늘 올스타전이랑 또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다 그냥 유벤투스 팬이라 하여튼 기대가 커서 왔습니다.
비 오는데도 많은 사람들끼리 와서 오니까 되게 신기하고 빨리 경기 보고 싶어요.
어 저희 제주도에서 왔어요. 멀리서 우리 형 날두 형 보러 왔는데 너무 기대되고 설레요.
응, 저도요.
<laughs>
태어나서 이렇게 큰 팀? 그러니까 K리그도 좋은 팀이긴 한데 이렇게 뭐야 세계적인 팀하고 팀을 눈앞에서 본다는 게 신기해요. 그리고 좀 약간 K리그가 급이 올라간 것 같아요.
아, 저 호날두요.
그 호날두가 와가지고 너무 기대돼요.
I would say Ronaldo.
어, 유벤투스 되게 좋아하거든요.
저는 네. <laughs> 예. 아이들이 다 호날두 팬이라. 예.
홍철 보러 왔습니다.
저는 이제 이동국, 박주영 우리 이제 한국 선수들 응원하러 왔습니다.
제가 축구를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는데요. 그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제가 열여덟 살 때니까 거의 한 십 년 넘었죠.
어...
태어날 때부터요. <laughs> 맨유 있을 때부터.
맨유 있을 때부터.
I'm a very big Manchester United fan, so I've always supported him since he played for Manchester United.
만졌을 때부터요. <laughs> 만졌을 때부터.
아, 날두 형, 어, 저 형 많이 응원할 테니까 오늘 꼭 골 넣어주세요.
아, 꼭 한 번쯤 보고 싶습니다.
어.
날두야 열심히 뛰어라.
다치지 마라.
스페인어로 뭐 하라? 그냥 호날두, 호날두 화이팅! <laughs>
Please play a good football as you always do, and I hope you could win the Champions League this year, because Juve always loses the final, so <laughs> maybe this year will be.
호날두를 이기는 것도 좋지만 제발 다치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제발. 뛸 사람이 없어요.
지금 뭐 서로들 이제 뭐 시즌 뭐 잠깐 그 중이니까요. 다치지 말고 오늘 멋진 모습들 보여주고요. 우리 또 뭐 오늘 각 팀에서 그 우리 팬들이 뽑아준 선수들이니까요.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계주하고 그랬잖아요. 캐논슛 대결하고. 근데 그것도 좋긴 한데 이런 세계적인 팀 초청해서 같이 경기하면서 세계적인 팀이어도 비빌 수 있다 이런 거 보여주는 게 전 더 멋있는 것 같아요.
From today, I just want a good, good fun game and see see all the amazing players play from Juventus especially, and of course the K-League as well. But I just want a good game because we love soccer. Yeah.